안녕하세요. 가현티비의 가현이에요. 어, 전에 신비가 겁쟁이인 걸 그렸었죠? 오늘은 장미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. 저희 도와줄 친구가 있는데요. 바로 티라노예요.
여기요.
티라노예요. 제 동생이 그냥 말했어요. 그럼 연필, 연필로 밑그림 먼저 그리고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장미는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이 편한 대로 하세요. 근데 제가 장미를 잘 못 그리는데요. 일단 제가 그릴 수 있는 만큼만 그려볼게요. 진짜 장미는 아니지만 저 장미는 잘 어, 관심이 좀 많거든요. 가시가 있어가지고요. 여러분, 장미 봤나요? 그리고 장미에 가시 있잖아요.
장미다 많이 봤지.
제 동생 장미 많이 봤다고 말했어요. 여러분, 꽃밭에 갈 때 조심해야 돼요. 왜냐하면 벌이 있거든요.
그 얘기해도 되나?
이건 진짜 장미는 아니지만 이 제가 아는 장미는 음, 잘 몰라요. 그래도 이게 장미 같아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음, 제가 이, 음, 장미는 제가 잘 못 그려가지고요. 그래도 장미는 어, 맞, 맞아요. 그래도 장미가 맞을 것 같은 친구들은 음, 많이 눌려주세요. 이제 색칠할 거예요. 어!
가시도 그려야지.
떨어졌네. 음, 빨간색으로 잎을 색칠할 거예요. 분홍색인가?
캉!
왜 이렇게 분홍색 같이 보이는데?
여기요! 캉!
거북이 친구, 네가 조수 아니라고 속상해하지 마. 나중에 너도 꼭 필요할 때가 있어.
<laughs> 티라, 언제 다 끝내냐?
티라노, 넌 이제 넌 주스잖아. 그치, 티라노?
맞아. 누나가 잘못 그린 거 그냥 분홍색이라 그린다.
아우, 티라노, 조용히 좀 해.
그거 그냥 무슨 색이냐?
<laughs>
꼼꼼히 다 색칠해도 돼요.
꼭 장미가 아니라 그냥 코스모스 같은데.
이게 장미 같아 보이진 않은데요. 그래도 제, 제 사촌이 그림을 좋아하니까 제 사촌 이해해주겠죠?
누, 누가 사촌?
아우, 티라노. 내 사촌, 고종사촌 말이야. 설아 말이야.
무슨 사촌? 아, 그 빵빵이 사촌.
아우, 빡빡이 사촌이 아니라니까.
<laughs>
티라노, 장난 그만 쳐.
알았어. 너 좀 장미 심한가 봐.
다 색칠했어요. 자, 이제 이건, 이걸 색칠해 줄 거예요.
아이고.
티라노, 그건 빼빼로가 아니야.
<laughs>
티라노!
티라노가 잘못 먹었던 거야. 이,
어, 제 동생이 말을 많이 해가지고요. 유튜브 찍을 때마다요.
땅콩? <laughs> 찌다!
이제 거의 다 색칠했어요. 입만 색칠하면 돼요.
아파! 입대기?
자, 여러분, 장미가 완성됐어요. 그래도 장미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음, 장미가 맞다고 하는 친구들은 좋아요와, 아니, <laughs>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
전 갈 거예요.